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두통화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 휴대폰이죠. 그 휴대폰 중 어플 중에서도 많이 쓰는 거 유튜브입니다. 근데 그 유튜브 보다가 보면은 영상 하나만 눌러도 광고가 나오고, 영상 잘 보고 있는데 광고 나와서 흐름 끊고, 진짜 짜증나죠. 열받습니다. 와, 진짜 그놈의 광고. 그래도 옛날에는 그 광고가 하나만 나왔어요. 하나만 나오고 넘겼는데 요즘은 또 두 개씩 나옵니다. 아, 그것도 짜증나요. 그래서 그 광고를 안 보기 위해서 프리미엄을 이용하는데 프리미엄도 가격이 착한 게 아니에요. 제가 알기로 지금 가장 센 우리 한국 프리미엄 가격이 10,000원, 월 10,000원. 그런 돈을 유튜브 보는데 날려야 되나요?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물론 VPN 우회해서 더 싸게 하시는 분들도 있죠. 하지만 그래도 돈은 나가는 건 똑같습니다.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어플은 광고는 나오되 여러분들은 그 광고를 넘기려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. 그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마 이런 영상은 많은 분들도, 다른 분들도 많이 찍으셨을 거예요. 하지만 제가 또 이렇게 또 찍는 거는 다른 분들이랑은 약간 다를 수도 있어서 이제 찍는 겁니다. 다른 영상 올리신 분들 죄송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어플은 Skip Ads라는 어플이고요. 이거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할 수 있습니다. 다운하는 방법과 권한 설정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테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와 주시면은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화면이고요. 여기가 이제 기본 화면입니다. 광고 나올 때 5초 하고 이제 광고 건너뛰는 버튼이 있으면 손으로 눌러야 되는데 자동으로 넘겨주는 기능이고요. 그리고 음소거는 몇몇 사람들은 알지만 몇몇 사람들은 뭔 기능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. 영상이 끝났을 때 이거는 해당 영상을 다시 재생하는 것과 다음 영상을 자동으로 재생하는 기능들이 있는 버튼입니다. 이 기능은 그냥 말 그대로 해당 영상이 끝났을 때 다시 재생을 하느냐, 그리고 밑에 거는 다음 영상 자동으로 재생, 한 영상 끝났을 때 다른 영상으로 자동으로 넘어가주는 기능. 그래서 저의 결론은 이 앱을 많이 써달라. 이게 여러분들이 광고 나오는 건 싫은데, 유튜브 영상 광고 나오는 건 싫은데 그렇다고 프리미엄 하기에는 돈이 많이 나가니까 그것도 힘들고 애매할 때 이 앱을 쓰면은 좋다라는 거를 강요하는 결론입니다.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이게 무슨 말이냐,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게 생긴다, 그럼 댓글 남겨주세요. 자, 저는 지금까지 두통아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